안녕하세요, 제니입니다. 오늘은 커피샴푸 간단하게 만드는 방법과 머리카락을 굵고 풍성하게 만들어줄 맥주 효모 아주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커피 샴푸가 탈모에 좋은 이유는 탈모 유전자인 DHT의 영향을 줄이는 데 도움을 주고요. 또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두피 혈관을 확장시켜서 모발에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하는 효과도 있어요. 그래서 커피 샴푸와 영양이 풍부한 맥주 효모와 함께 사용하면 그 효과가 아주 커지는 것 같아요. 맥주 효모에는 비타민 B군이 다양하게 들어있고 머리카락의 주요 성분인 단백질 함유량이 높아요. 단백질은 머리카락의 탄력을 높이는 데 큰 역할을 하는데요. 제가 그 경험을 했어요. 지난달 15일부터 오늘까지 3주 동안 사용했는데 저는 일주일 정도 지났을 때부터 효과를 느꼈어요. 지금 펌을 한 상태인데 염색하고 같이 해서 머리카락이 가늘어져서 힘이 없었어요. 그래서 뜨거운 바람으로 컬을 살려야 했는데 맥주 효모를 사용하고 일주일 정도 지났을 때 찬바람으로 머리를 말리고 그냥 손으로 만졌는데 컬이 사는 거예요. 깜짝 놀랐어요. 머리카락에 탄력이 생겨서요. 뜨거운 바람 안 쐬도 되니까 머리카락도 손상 안 받고 시간도 절약되고 완전 좋았죠. 맥주 효모 사용 전보다 머리카락 굵기도 눈에 띄게 두꺼워졌고 무엇보다 탄력이 생겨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그럼 먼저 커피 샴푸부터 만들어 볼게요. 사용하시는 샴푸 200ml에 커피 3스푼을 넣어주세요. 잘 저어서 섞어줍니다. 빈 용기에 담아주시면 커피 샴푸 완성이에요. 커피 샴푸에는 컨디셔너 효과도 있어요. 그리고 맥주 효모인데요. 빈 용기에 이렇게 담아주세요. 머리 감을 때 커피 샴푸에 이렇게 함께 첨가해서 싹싹 비빈 후 샴푸하시면 됩니다. 샴푸하실 때 몇 가지 주의사항이 있어요. 첫 번째, 머리는 저녁에 감기. 두 번째, 머리 감기 전에 빗질부터 해주시면 엉켜있던 머리카락이 정돈되어서 샴푸할 때 자극이 적어요. 세 번째, 손가락 지문으로 살살살 문지르기. 손톱 사용 금지예요. 네 번째, 젖은 모발은 수건으로 꾹꾹 눌러서 물기를 제거해주세요. 다섯 번째, 찬바람으로 두피를 꼼꼼하게 바짝 말려주세요. 머릿속이 습하면 각종 피부 질환이 생겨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